일월 이십이일 토요일이 되었습니다. 여러분, 오늘 잘 준비하셔서 내일 하나님 앞에 믿음의 예배, 영광스러운 예배를 올려드리기를 원합니다. 오늘 같이 읽으실 말씀은 골로새서 일 장 이십사 절과 이십오 절입니다. 나는 이제 너희를 위하여 받는 괴로움을 기뻐하고 그리스도의 남은 고난을 그의 몸된 교회를 위하여 내 육체에 채우노라. 내가 교회에 일꾼된 것은 하나님이 너희를 위하여 내게 주신 직분을 따라 하나님의 말씀을 이루려 함이니라. 아멘. 이 주간에 우리가 함께 나눈 주제는 헌신입니다. 그런데 이 헌신을 어디서 어떻게 하면 좋을까? 이 헌신의 자리, 이것에 관해서 오늘 같이 생각을 해보려고 합니다. 여러분, 헌신은 주님께 우리 몸을 바치는 거라고 그랬습니다. 주님을 사랑하는 거죠. 아마 이 영상을 함께 하시는 분들 중에서 난 주님을 사랑하지 않아요. 따라서 헌신하지 않겠어요. 이렇게 말하는 사람은 아마도 없을 것입니다. 여러분 모두가 다 주님을 사랑하시고 주님께 헌신하기를 원하시죠. 그럼 여러분, 어떻게 주님을 사랑하시고 주님께 헌신하시겠어요? 우리 사람에게 하듯 주님을 고급 레스토랑으로 초대하면 되겠어요? 주님께 멋진 옷을 한번 맞춰드린다든지, 주님께 고급 승용차를 선물해드린다든지, 아니면 주님께 편안하고 안락한 삶을 위해서 잘 지어진 주택을 드린다든지, 뭐 이게 해가지고 헌신이 될까요? 여러분, 주님은 지금 하늘 보좌에 앉아 계시고 또 이 땅에 그런 것들이 필요가 없으세요. 주님은 그 자체로 충만하시고 온전하시고 우리와는 차원이 다른 분이세요. 어떤 사람에게 선물하고 사람을 섬기듯 주님을 섬길 수는 없는 것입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주님을 도대체 어떻게 섬기고 헌신할 것인가 하는 문제가 남지 않습니까? 오늘 하나님께서는 바울 사도를 통해서 우리에게 그 방법을 하나 알려주시는데, 주님을 섬겨 헌신하는 자리를 깔아주시는 거예요. 그 자리가 어디냐 하면은 교회입니다. 교회. 교회를 통해서 교회에서 주님을 사랑하고 헌신할 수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사도 바울은 교회를 참 사랑하셨어요. 그래서 오늘 말씀 이십사 절을 다시 읽어보면 이렇습니다. 나는 이제 너희를 위하여 받는 괴로움을 기뻐하고 그리스도의 남은 고난을 그의 몸된 교회를 위하여 내 육체에 채우노라 라고 말씀하셨어요. 주님의 몸된 교회, 이것을 위해서 고난을 채운다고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주님의 몸이 교회라는 건 아시잖아요. 그러니까 주님을 사랑한다면 주님의 몸인 교회를 사랑해야 돼요. 나는 주님을 사랑하지만 교회는 싫어해요. 이거는 말 자체가 성립이 안 됩니다. 왜냐하면 교회가 주님의 몸이라고 말씀했기 때문이에요. 그렇다고 한다면 주님의 몸인 교회를 사랑해야죠. 교회가 주님을 사랑하여 헌신하도록 우리에게 펴주신 헌신의 자리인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교회를 사랑하십시오. 예수님께서 우리들의 발을 씻겨주신 일을 우리가 기억하면서 나는 이제 주님의 몸인 교회의 발을 씻겠다. 여러분, 영락교회 또 이 땅에 있는 많은 교회의 발이 어디일까요? 아마도 발은 냄새나고 사람들이 가까이 하기 싫은 몸의 부분일 것이에요. 마찬가지로 교회에도 발에 해당하는 부분이 있을 겁니다. 아무리 섬겨도 빛이 나지도 않고 누가 알아주지도 않고 아무도 하려고 하지도 않는 그런 섬김이 교회 안에 있을 거예요. 그러나 그런 부분을 오히려 자발적으로 찾아서 묵묵히 섬겨 나간다면 이게 주님의 발을 씻겨드리는 헌신이 될 것입니다. 그래서 이 교회 자체를 사랑할 뿐만 아니라 교회에 오시는 성도들을 사랑하고 존중하고 또 교회를 통해서 세상의 어려운 이웃들을 사랑하고 주님의 복음을 증거하려고 애쓴다면 그게 바로 주님을 사랑하고 헌신하는 일이 될 것입니다. 그러니 여러분, 주님의 몸에 이 교회에 상처가 나서 되겠어요? 어떤 사람은 자기 분노를 조절을 못해요. 교회에서 자기 욕망을 드러내요. 오히려 교회를 이용해서 자기 영광을 추구하려고 해요. 그래서 뭐 기독교계 가보면 어떤 자리를 두고 다툼하는 참 보기 민망한 모습들을 많이 보고 교회 안에서도 자기 목소리를 높이는 이들을 볼 때가 있고 그럴 때마다 참 마음이 아픈 거죠. 야, 주님의 몸에 상처를 내고 있구나. 주님의 몸을 칼로 긋고 못을 박는 것과 똑같아요. 주님을 만신창이로 만들어요. 그러면서 주님을 사랑한다고 그래요. 이 얼마나 앞뒤가 안 맞는 말입니까? 여러분, 주님의 몸인 교회를 사랑함으로 교회 안에서의 섬김으로 우리 주님께 헌신할 수 있다는 걸 생각한다면 그저 나는 죽고 내 생각은 다 내려놓고 그저 주님의 몸인 교회가 평안하고 부흥할 수만 있다면 우리 모든 것을 감당할 수 있어야 돼요. 여러분, 그런 모습으로 정말 충성할 때 주님은 고맙다. 너 나를 정말 사랑하는구나. 나의 몸인 교회가 많이 아팠었는데 너로 인해서 많이 건강해졌구나. 고맙다. 이렇게 하실 것이에요. 이 영상을 함께 하시는 모든 분들이 교회를 통해서 교회 안에서 그리고 교회를 사랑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 주님께 참된 헌신을 올려드리게 되기를 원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주간에 생각했던 헌신 이 주제를 마음에 새기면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기를 원하고 또 내일 귀한 예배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존귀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 주님을 사랑하여 저희를 드림이 헌신인데 사람에게 하듯 할 수는 없음을 저희들이 알고 있습니다. 주께서 우리에게 주신 헌신의 자리는 교회임을 깨닫게 하시고 바울 사도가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를 위하여 자신의 육체의 고난을 채우면서 섬겼던 것처럼 저희들도 그렇게 하게 해주시기를 원합니다. 절대로 주님의 몸인 교회에 상체기를 내지 않게 해주시고 오히려 이름도 없고 빛도 없이 섬겨나가는 마음을 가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영락교회, 이 땅의 교회들을 사랑하게 하시고 교회를 통하여 교회 안에서 밖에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 주여, 저희의 헌신을 받으시옵소서. 그리고 복을 내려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